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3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시는 삶에 대한 내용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언론사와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어떤 목회 그리고 어떤 목회자가 되고 싶은가라는 질문에 성실하게 진실되게 답변을 드렸습니다. 오는 주일 주보 칼럼란에 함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 인터뷰 이후에 계속해서 제 스스로에게 묻고 답하기가 끊이지 않고 반복이 됩니다. 난 어떤 목회 그리고 어떤 목회자가 되어야 할까? 다시 한번 진중하게 뒤를 돌아보며 생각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가지고 주의 예배의 자리에서 기도할 때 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고질적인 약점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 생전에 함께한 사람, 즉 사도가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이었죠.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이 사도권의 공격을 받습니다. 당시 사도들과 그 사도들의 제자들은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인증된 천거서와 함께 추천서가 있었습니다. 천거서는 당시 일반적으로 통용되었던 일종의 소개장으로 그 사람의 직분과 권한에 대한 위임장 또는 신임장과 같은 역할을 감당했지요. 하지만 바울은 이러한 증서가 없었던 사도였습니다. 바울의 적대자들이 이 점을 계속해서 공격했던 것이죠. 이 천거서와 추천서가 없는 바울은 그래서 거짓 사도이고 그의 복음은 온전하지 못한 복음으로 취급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도 충분히 이해했던 상황이었죠. 그 당시 있었던 그 추천서 그리고 이러한 제도를 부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면 그 자신 역시도 필요에 따라서 추천서를 써주기도 했고 또 그것을 인정했다라는 것이 여러 군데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바울은 그 추천서로 상징되는 초대교회의 운영 원리나 인증 제도에 대해서 부정적이거나 폐쇄적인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사람으로부터 인정받는 것보다 하나님께 인정받고 승인되어 보증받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피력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들이 인정하며 보증하는 제도와 장치도 중요하지만 목회에 있어서만큼은, 생명을 구하는 구령의 역사에 있어서만큼은 그것을 검증하고 보증하는 것이 단순한 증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검증해 주시는 열매로 가늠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맺어주시는 하나님의 흔적, 하나님의 열매, 하나님의 행하심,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결과가 그 목회와 목회자의 추천장과 천거서가 되어야 한다라고 힘주어 강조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2절을 통해서 두려움 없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 고린도 교회, 지금 여러분들이 내가 이룬 업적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복음으로 이렇게 세워진 당신들 자체가 나의 추천장이 아닙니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선후배와 함께 이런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큰 교회 부목사가 더 좋은가? 아니면 작은 교회, 개척교회라 할지라도 단독 목회자가 더 좋은가? 열띤 토론을 벌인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궁금합니다. 하지만 이 질문에 대해 철들고 난 지금의 관점에서 뒤돌아 생각해 보니 질문 그 자체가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함께 토론하고 나누고 싶었던 것은 교회의 크기나 어떤 받는 혜택보다는 직업적 전문가인 목회 기술자가 되기보다는 영혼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목회자가 되기를 소망한다는 그 의미와 그 목적을 함께 나누려고 했었는데 우리는 그것을 좀 다른 방향으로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진실된 목회자에게 추천서가 필요한가? 꼭 필요한가? 필수 조건인가? 추천서가 필요하다면 한 사람의 의견이나 소견이 적힌 종이 한 장의 증서나 글보다는 그것이 실제로 드러나고 일어나는 목회의 열매가 그것을 대신한다라고 하는 말씀이 분명히 살아 움직이는 삶의 증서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힘주어 말합니다. 그렇게 서로 헐뜯고 파당을 지어 싸우던 그 유명했던 고린도 교회가 지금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용서를 구하고 회복되어지는 과정 속에 있지 않은가. 그런 너희들이 바로 나, 목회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쓰신 사도 그리고 도구된 나의 추천장이고 그 사실이 얼마나 나를 기쁘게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요즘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기 위한 노력들이 참 많이 여기저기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기 원하는 교회들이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집중하는 그것에 좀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많은 것들이 있죠.
그들은 더 이상 좋은 시스템, 좋은 프로그램, 앞서가는 시대에 융합되어지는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인정하는 목회에는 점점 관심을 멀리하고 오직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생명의 사람들이 했던 목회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적인 사람들이 세워지는 교회, 그리고 그 과정은 무엇이 있을까라고 고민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을 무시하고 비방하는 자들에게 자신의 모든 전도 사역의 열매를 보라라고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었던 그것에 집중하고 그 핵심을, 그 초점을 맞추려고 합니다. 바울은 분명한 하나님의 기준을 알고 있었고 진리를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인간이 만들어 놓은 사회의 틀 기준에 위축되거나 축소되어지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당당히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은 무엇으로 가늠이 되는가? 주를 이용해서 자신의 유익을 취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도가 아니다라는 것. 오히려 그가 증서를 갖고 있고 추천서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신의 유익을 취하는 것은 사도가 아니다라고 오히려 반문하고 반증하는 것이 고린도후서 2장 17절을 통해서 분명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좋은 목회자 그리고 좋은 목회를 구분하는 기준이 여기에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목회를 통해서 자신이 높임을 받으려고 하는 것, 목회를 통해서 자신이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그저 예수의 사랑을 전하고 그것을 삶으로 증거하고 보여주는 것이 참된 목회이고 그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있는 자만이 하나님의 교회를 분명하게 세워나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나라를 지금의 기독교 국가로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는 여러 분들의 선교사님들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오늘 그 중에 한 선교사님을 소개합니다. 일평생 고아와 나병 환자들, 그들을 위해서 섬김과 헌신의 삶을 살았던 우리가 속한 미국 장로교 선정 가장 위대한 여선교사 7인의 한 명이었던 100여 년 전 조선 땅에 찾아와 자신의 모든 것을 내던지며 헌신했던 파란 눈의 여인, 가난하고 억압받던 조선 땅에 작은 예수라고 불리며 조선인이 되어서 살아갔던 서서평 선교사가 바로 오늘 그 선교의 삶의 주인공입니다. 32세의 젊은 나이 간호사이자 선교사란 신분으로 조선에 왔을 때 그는 일평생 고아와 거린들을 위해서, 특히 나병 환자들을 위해서 헌신의 삶을 살았습니다.
고아 14명을 자녀로 삼았고 오갈 곳 없는 과부 38명과 함께 한 집에 머물고 삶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의 삶은 참으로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 죽으면 얼마나 많은 열매가 맺어지는지를 입증했던 하나님의 사람의 삶이었습니다. 그는 설교에 능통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교리에 박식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조선말도 제대로 하지 못했던 서양 외국 여자였던 사실. 하지만 그는 54세 젊은 나이에 영양실조로 그 삶을 마감할 때까지 죽음 후에 그 자신의 몸마저 의학 연구용으로 시신을 기증하기까지 자신의 모든 것을 조선에 내어주었던 진정한 예수의 삶을 살았던 이 땅에 작은 예수의 삶을 살았던 여인이었습니다. 당시 서서평 선교사님께서 소천하시고 장례식이 치러졌을 때 그 장례 행렬을 따르던 사람이 무려 1000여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단순하게 따랐던 것이 아니라 뒤에서 어머니 어머니 외치며 곡을 하며 슬퍼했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교사님의 장례는 전라남도 광주에서 공식적으로 치루어졌던 광주 시민사회장 1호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보고 있는 그림이 바로 그 때의 현장 사진입니다. 그녀 머리맡에 쓰여져 있던 말 한마디, 그것은 Not success, but service라고 하는 문장이었다라고 합니다. 성공이 아니라 섬김을 위한 삶. 그래서 저는 이 시간 소망해 봅니다. 저를 포함한 우리 모든 연합교회 성도들이 살아야 하는 삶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삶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작은 예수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면서 나를 통해 보이지 않는 예수님께서 드러나는 삶의 열매로 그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맺어주시는 그러한 삶으로 풍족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때 오늘 하루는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쓰여지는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의 시간은 우리 미국과 그리고 조국 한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이 우리의 가슴 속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이 그 자체가 추천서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누구의 의견이나 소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맺어주시는 열매가 가득한 나의 삶이 내 추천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에 증거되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열매가 가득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삶이 이루어지는 그곳이 바로 이민자들이 살아가는 이곳 미국 땅. 어쩌면 우리가 한 번도 생각하지 못한 그 땅, 이 땅, 이곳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감당케 하셨사오니 미국을 위해 기도할 때마다 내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라는 고백이 먼저 우리의 입술 속에서 터져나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일들과 관계 가운데에 하나님 이러한 일들이 매일매일 샘솟듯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 모습과 그 내용은 다를지라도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오늘도 열매를 맺어가는 과정 중에 우리의 인생이 함께 하기를 원하는 심정으로 이 미국 땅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땅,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땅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조국 한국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점점 더 물질 만능주의, 점점 더 맘몬과 그리고 아세라를 신봉하는 것만 같이 느껴지는 그 땅. 하지만 하나님 그 땅을 향해 예수의 열매를 맺어갔던 선교사님들의 수많은 피와 노력, 그리고 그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맺어주시는 열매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십자가가 우뚝 서 있는 지금 그곳이 그 모습을 회복할 수 있는 땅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의 영득을 위하여, 자신의 명예를 위하여, 자신의 목적을 위하여 사람을 사용하는 것이 아무렇지도 않은 그러한 교회와 현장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그들의 삶이 온전한 하나님께서 증거하시고 승인하시는 추천서가 될 수 있는 삶으로 사라질 수 있도록 하나님 그 모든 제반 상황과 필요한 것들을 허락하시고 준비하시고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러한 삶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오늘 우리 성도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열매 맺어주시는 삶 가운데에 기뻐하는 우리 모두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맺어주시는 열매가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